칼 마르크가 쓴 공산당 선언의 첫 문장은 한 유령이 지금 유럽을 배회하고 있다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사라진 줄 알았던 공산주의 유령이 다시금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이름의 유령입니다. 1891년에 출생한 이탈리아의 공산당 중앙위원 안토니오 그람시는 조용한 혁명을 주창했던 인물입니다. 그람시의 개인사를 보면 결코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46살에 죽은 이 천재적인 이탈리아 공산당 전략가는 1891년 이탈리아의 사르디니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4살 때 하녀가 안고 있던 그람시를 떨어뜨리는 바람에 곱추가 되고 말았습니다. 후천성 불구였기 때문에 그는 박해를 받으면서 자랐고, 이러한 체험이 그의 독창적인 사회주의 계급혁명론을 만들어내는 심리적인 동기가 됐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람시는 기존의 막시즘이 급진적으로 시행하다 실패했기 때문에 이후의 혁명은 조용히 혁명을 진행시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상대가 아무리 크더라도 시간을 가지고 조금씩 변화시키면 결국 전체를 변화시키는 것이 가능하다고 봤던 것입니다. 그람시는 성경의 누룩의 말씀에서 힌트를 얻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리 큰 부대라고 해도 작은 누룩이 들어가면 모두 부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한 혁명의 대상은 바로 기독교였습니다. 그람시는 기존 공산혁명의 실패 원인을 분석하면서 문화적 세력으로서 기독교 세계를 대적으로 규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혁명의 방법론적으로 문화 막시즘을 주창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법부, 교육부, 언론, 정치와 교회 등 상부 구조기관들을 장악하는 장기간에 걸친 혁명을 지향했습니다. 이러한 그람시의 이론은 유럽과 미국을 거쳐서 1980년대부터 우리나라의 지식인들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람시의 전략론에 등장하는 이데올로기적인 헤게모니나 진지전의 개념은 우리 사회에서 사회주의 계급혁명을 꿈꾸던 사람들에게 하나의 전략을 제공해주는 달콤한 단어가 됐습니다. 이후 1990년대로 들어서면서 그람시의 사회주의 혁명 전략을 한국에 창조적으로 적용해야 한다는 주장을 공개적으로 제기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람시의 조용한 혁명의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지속적인 사회 변화로 혼란을 조성하라. 둘째, 학교와 교사의 권위를 약화시켜라. 셋째, 가족을 해체하라. 넷째, 어린이들에게 성교육과 동성애 교육을 실시하라. 다섯 번째, 교회를 해체하라. 여섯 번째, 대량 이주와 이민으로 민족의 정체성을 파괴하라. 여덟 번째, 사법 시스템을 신뢰할 수 없도록 만들라. 아홉 번째, 복지 정책을 강화해서 국가나 기관 보조금에 의존하는 사람이 늘게 하라.
10번째, 언론을 조종하고 대중매체의 수준을 저하시키라. 그리고 마지막 11번째는 과도한 음주를 홍보하라였습니다. 공산주의를 연구하는 박광서 목사님은 최근 한 언론에 기고한 칼럼에서 다음과 같이 21세기 공산주의의 변화 과정을 예측을 했습니다. 흔히들 1980년대 이후 출생한 40세 이하의 젊은 세대들을 밀레니얼 세대라고 부릅니다. 앞으로 20년에서 30년 이후 이 밀레니얼 세대가 기득권층으로 자리 잡을 때쯤 드러날 밀레니얼 막시즘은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봐야 할 것입니다. 아마도 최악일 것입니다. 앞선 두 세대의 막시즘인 네오 막시즘과 문화 막시즘을 기초로 해서 자신들의 강력한 막시즘을 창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밀레니얼 막시즘이 펼치게 될 세상이 과연 어떤 세상인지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을 고려하면서 세 가지로 예상해 보겠습니다. 첫째, 인간 본성의 짐승화가 가속화될 것입니다. 이성을 강조했던 계몽시대와 다르게 21세기 인간상은 이성보다는 강화된 죄의 본성에 의해서 더욱더 본능을 추구하는 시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말세의 현상에 대한 바울의 언급처럼 우리 인간은 지독한 자기사랑에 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학자들이 분석하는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인 게으름과 SNS 중독성, 그리고 자기 자신만 아는 이기심과 무책임성을 고려할 때 충분히 개연성이 있습니다. 결국 21세기는 구체제의 가치관을 부정하면서 이성보다는 인간의 본능과 감성에 충실할 것을 촉구했던 니체의 악령이 더욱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둘째, 무신론의 절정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서구의 세속화는 탈종교를 의미해왔습니다. 탈종교는 기독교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합니다. 지난 100년 동안 서구 사회는 인간이 중심이 된 무신론의 절정시대를 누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이 무종교의 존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밀레니얼 세대들은 지독한 무신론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는 더욱더 국가 의존적인 존재가 될 것입니다. 개인을 중요시하는 서구 사회와 다르게 우리 한국 사회는 우리라는 독특한 집단 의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서는 공산주의자들의 프레임에 쉽게 영향을 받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한때 유럽은 인류 문명의 교과서를 자처했다. 환경을 지키면서도 성장할 수 있는 방법, 복지를 유지하면서도 품격 있는 삶을 누리는 법, 전쟁의 참화를 딛고 평화와 통합을 이룬 모범 사례로 전 세계를 가르치려 들었다. 그러나 지금 유럽의 모습은 그 어떤 교과서에도 실릴 수 없는 경고문에 가깝다. 독일의 88년 역사를 지닌 폭스바겐 공장이 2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으로 본토에서 문을 닫고 프랑스의 대도시는 쓰레기통 바리케이드와 화염으로 뒤덮였다. 겉으로는 여전히 화려한 샹젤리제와 명품 매장이 존재하지만 그 이면에는 천문학적인 국가부채, 무너진 산업 경쟁력, 사실상 공백 상태에 가까운 국방력이 곪아있다. 유럽의 위기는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다. 이는 안보경제정치사회가 동시에 붕괴하는 시스템 전체의 파산, 다시 말해 유럽 모델 자체의 붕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위기가 아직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는 점이다. 유럽 몰락의 첫 번째 원인은 안보다. 냉전 종식 이후 유럽은 역사의 종언이라는 환상에 스스로 취했다. 전쟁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 속에서 국방비는 복지 예산으로 전환됐고 방위산업은 축소됐다. 이른바 평화의 배당금을 샴페인과 와인으로 소비하며 미래의 위협에 대비할 최소한의 자각 능력조차 방기했다. 그 결과는 참담하다. 유럽을 대표하는 이른바 빅4 국가들의 군사 현실은 사실상 무장해제 수준이다. 영국의 주력 전차 챌린저는 200대 남짓, 프랑스의 르클레르 전차 약 400대 중 절반은 즉각 투입이 어려운 상태다. 이탈리아는 보유 전차 중 실제 가동 가능한 전력이 50대에 불과하다. EU 빅4의 전차를 모두 합쳐도 1000대 남짓이다. 반면 대한민국은 2300대의 전차를 보유하고 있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만 1만 1000대 이상의 전차와 장갑차를 상실했다. 숫자만 놓고 보더라도 유럽의 군사적 현실은 이미 강대국의 범주에서 벗어났다. 이 공백을 러시아가 시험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 최근 수개월간 러시아 드론과 전투기들은 폴란드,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덴마크, 노르웨이 영공을 잇따라 침범하며 나토의 대응 능력을 노골적으로 시험하고 있다. 특히 리투아니아와 폴란드 사이의 수발키 회랑은 유럽 안보의 급소다. 이 회랑이 뚫릴 경우 발트 3국은 즉각 고립된다. 문제는 나토가 이 좁은 회랑을 되찾기 위해 러시아와 전면전을 감수할 수 있느냐는 것이다. 푸틴은 바로 이 딜레마를 노리고 있다. 더 큰 위협은 동맹 내부에서 나온다. 미국, 정확히 말해 트럼프가 돌아온 미국은 더 이상 유럽을 무임승차 동맹으로 두지 않겠다는 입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GDP 대비 국방비 5% 요구는 사실상 최후 통첩에 가깝다. 이미 재정 위기에 빠진 유럽 국가들에게 이는 감당 불가능한 청구서다. 유럽은 지금 동맹에게 압박당하고 러시아의 위협에 노출되며 내부적으로는 복지 지출 때문에 국방비를 늘릴 여력조차 없는 삼중고에 빠져 있다. 안보의 붕괴는 경제의 붕괴와 직결된다. 유럽 경제의 심장이던 독일이 멈춘 이유는 단순하다. 에너지 모델이 무너졌기 때문이다. 독일 제조업은 오랫동안 러시아의 값싼 파이프라인 가스에 의존해 경쟁력을 유지해왔다. 이는 안정적 기반이 아니라 중독에 가까웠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함께 이 공급망이 끊기자 산업용 전기요금은 미국보다 2.6배 비싸졌다. 이는 동일한 공장을 돌리는데 원가가 2배 이상 차이 난다는 의미다. 세계 최대 화학기업 바스프가 독일 생산 라인을 접고 중국으로 이전한 것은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는 독일에서 생산하는 한 이익은 없다는 사망 선고와 다름없다. 자동차 산업 역시 예외가 아니다.
폭스바겐이 독일 본토 공장을 폐쇄한 것은 단순한 구조조정이 아니다. 이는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서의 패배 선언이다. 독일 자동차 산업은 내연기관 기술이라는 과거의 영광에 취해 소프트웨어 혁신을 외면했다. 그 결과는 노키아의 몰락과 닮아있다. 피처폰의 왕이 스마트폰 시대를 놓친 것처럼 독일 자동차 산업은 테슬라와 중국의 시장을 내주었다. 유럽이 야심차게 키우던 배터리 기업 노스볼트의 파산은 결정타였다. 8조 원이 넘는 부채를 감당하지 못한 이 파산은 유럽이 미래 산업의 심장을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했음을 보여준다. 이제 유럽 자동차 기업들은 핵심 부품인 배터리를 한국과 중국에서 수입해야 한다. 산업 주권의 상실이다. 경제 붕괴는 곧바로 재정 위기로 이어졌다. 프랑스는 그 전형이다. 국가 부채는 GDP의 100%를 훌쩍 넘었고 마크롱 정부는 생존을 위해 긴축이라는 독배를 들 수밖에 없었다. 문제는 프랑스 사회에서 휴가, 공휴일, 연금, 의료는 건드려서는 안 되는 성역이라는 점이다. 그러나 그 성역마저 손대는 순간 사회는 폭발했다. 왜 서민만 희생하느냐, 부자는 왜 손대지 않느냐는 분노는 전국적 블로카주로 번졌다. 도로는 막히고 국가는 마비됐다. 프랑스는 지금 재정 적자를 줄이지 않으면 국가가 파산할 위기이고 줄이려 하면 정권이 붕괴될 위기에 놓여 있다. 이 딜레마는 프랑스만의 문제가 아니다. 유럽 복지국가 모델 자체가 한계에 도달했다. 큰 정부와 높은 복지를 유지하기 위해 쌓아올린 부채는 이제 미래 세대의 생존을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안보경제 재정의 복합위기는 필연적으로 정치적 극단화를 낳는다. 프랑스의 르펜, 독일의 AFD, 이탈리아의 멜로니, 영국의 개혁당 등의 부상은 우연이 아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대중은 포용보다 배제, 변화보다 현실 안주를 선택한다. 여기에 다문화 갈등 등이 겹치면서 문제가 확산되고 있다. 동시에 젠지 세대를 중심으로 한 공정성의 분노는 기존 정치 질서 자체를 부정한다. 이들은 의회와 정부를 신뢰하지 않으며 SNS를 통해 즉각적으로 결집해 체제 전복적 시위를 벌인다. 유럽연합의 결속 역시 흔들리고 있다. 겉으로는 러시아에 맞서 단결하는 듯 보이지만 내부를 들여다보면 각자 도생의 계산이 난무한다. 헝가리는 푸틴과 가까워지고 다른 국가들은 경제적 손실을 우려해 소극적 태도를 보인다. 유럽의 몰락은 우리에게 명확한 교훈을 준다. 첫째, 에너지와 안보를 타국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국가는 결정적인 순간에 주권을 잃는다. 둘째, 기술 대전환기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회복은 극도로 어렵다. 셋째, 정치적 양극화와 포퓰리즘은 합리적 경제정책을 마비시킨다. 유럽은 샴페인을 마시며 미래 세대의 부를 미리 끌어다 쓴 대가를 지금 치르고 있다. 저출산, 성장 둔화, 안보 딜레마를 안고 있는 한국에게 유럽의 추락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니다. 남에게 기대는 순간 국가는 존엄과 풍요를 동시에 잃는다. 불타는 유럽의 거리는 준비되지 않은 사회가 맞이할 미래의 거울이다.
호주의 로버트 스미스 교수는 마르크스주의는 그 원형으로나 문화적인 행태로나 그 스스로의 거짓 선지자에 의해서 거짓 교리와 거짓 사도들과 거짓 희망으로 이루어진 복음의 변종 패러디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화 막시즘을 맞닥뜨린 우리 교회와 성도의 역할은 자명합니다. 리처드 니버는 그리스도와 문화에서 기독교의 문화관을 5가지 유형으로 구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문화에 대립하는 그리스도, 문화에 속한 그리스도, 문화 위의 그리스도, 문화와 역설관계에 있는 그리스도, 그리고 문화의 변혁자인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이 다르지만 오늘날의 교회는 다섯 번째인 문화를 변혁하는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기회와 책임이 주어지는 대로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맞서 싸우는 것이 성화의 과정에 임하는 자세일 것입니다. 이처럼 공산사상은 철진한 이데올로기가 아닙니다. 공산주의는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의 요한계시록 13장에 등장하는 바다와 땅에서 올라온 두 짐승의 도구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공산사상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200년 동안 40여 개의 국가들이 이 거짓 유토피아 사상에 미혹되어서 1억 명 이상의 뼈아픈 희생을 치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주받은 인생들의 광기는 아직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미혹의 폭주는 계속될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절대 무너지지 마시기 바랍니다.